여러분, 좀 제가 좀 우아하게 보이세요? 예. 이래서 또 이제 또 가을을 또 만끽하면서 여러분 코로나로 어 힘드시지만 또 이렇게 소확행 합니다. 제가 잔잔하게 또 요 하나를 구입해 가지고요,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실버시대입니다. 여러분, 하면 좀 있는 가게지요. 오늘요, 가을 상품이 들어왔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쪽으로 왔습니다. 음, 정말 이쁜 마네킹에 옷들이 이쁘게 있네요. 아, 가을 옷들이 너무 이쁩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에 안 보던 가을 상품들이요, 정말 많이 들어와가 있네요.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보여드리고요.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그래서 가을 상품이 들어왔다고 얘기를 해서 이렇게 와봤답니다. 음, 우아함이 좋, 좋습니다. 요즘 린넨 크면서 아, 이런 옷들을 정말 많이 입더라고요. 아, 너무 이뻐요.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아, 마후라도 모자, 마후라 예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 이 걸치면 참 이쁘거든요. 아, 덮어선도요, 요거 야들야들하게 얼마나 이뻐요. 신으면요, 신은 듯 안 신은 듯 이쁩니다. 이 집에 오면요, 매일 매일 달라요. 매일 매일요 코디를 별별 코디를 다 해요. 그래서 매일 팔리고 매일 나가고 뭐 그래서 모양이 다 다른. 내일 오면 이것이 없어졌어요. 요거는 또 지난번에 팔려서 또 갖다 놨네요. 네. 누구나 입어도 이뻐요. 누구나. 키 작은 사람도 괜찮고 키 크면 큰 대로 괜찮고요. 정말 뚱뚱해도 괜찮고 다 이쁩니다. 입으면요. 여러분 어떠세요? 가을 분위기가 납니까? 제가 뭔가 가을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저한테는 약간 좀 커요. 크고 이 옷들이 다 프리 사이즈거든요. 그런데 어, 제가 제 몸에는 좀 약간 커서 약간 좀 뚱뚱한 사람들이 입으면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런데 신발까지 다, 다 신었거든요. 신발까지. 뭐 신발까지 다 신었어요. 그래서 완전 세트예요. 밑에 하고요. 네, 여기 옛날에 버버리 그런 칼라가 처럼 그렇, 그렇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옆에도 호주머니도 있고요. 편해요. 됐죠? 네.
여러분, 이거는요 천연염색 한복이, 개량 한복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한번 입어봤답니다. 이것도 가을에 추석 때 뭐 어른들한테, 부모님한테 선물, 선물 같은 거 하면 좋겠지요. 이런 거는요. 네. 시골에 계시는 부모님들한테 한벌 이렇게 선물해주면 참 좋을 거 아니에요. 어, 너무 우아하고 너무 이뻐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보여요. 굉장히 편해요. 개량 한복이라서 굉장히 편안하고, 어, 소재도 너무 부드럽고 참 좋아요. 아, 네. 어떠세요, 여러분? 이 색을 좋아하거든요. 뒤에도 이렇게 있답니다. 주머니가요. 특이하지요? 옆에도 있어요. 네, 이렇답니다. 아, 가을에 와, 낙엽길을 걸으면 너무 좋겠네요. <laughs> 예. 스카프도 하나 가져요. 스카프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낙엽이에요. <laughs> 그래서 좋은 것 같네요. 이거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 다른 느낌인데 어, 가을, 정말 가을 느낌이 나요. 이게 낙엽처럼 마라를 이렇게 하고요. 네, 그런데 여기 좀 특이하답니다. 특이하거든요. 여기요, 뒤에 주머니도 있어요. 이렇게요. 보이세요? 뒤에 주머니도 있고요. 옆에도 있어요. 그래서 아, 주머니 있는 게 너무 좋으네요. 편안해요. 뒤에도 있고요. 된다. 네 옆에 있으면 내가 다 짜증게 할게.
아주 가볍고 정말 좋아요. 가벼우면서 따뜻해요. 그래서 이분도 이 패션밖에 안 입으세요. 아, 너무 너무 앙증맞고 이쁘지요. 신발까지요.
색을 만기라 또 대하네.
네?
언니 너무 어둡지 않나?
그거 할까?
아, 요 색이 해보세요.
그거?
요거 팥죽색. 조금 밝잖아. 이건 좀 어둡잖아.
어차피 이쁘잖아.
어, 색상은 이쁜데 그 색이 더 나을 것 같아, 내 느낌은. 언니 마음대로 했어요. 아니면 저 색도 한번 줘볼까? 또 저 색하고 언니도 이뻤다.
여러분, 여러분 이건 어떠세요?
나중에 언니도 올라간다고 입었던 거 저기 찍어놔.
네, 요거는요 그냥 공주 같은 느낌요. 그래서 제가 한번 입어보고 싶어서 제가 한번 입어보는 거예요.
털이 별로 안
네, 그래서 음, 이, 여기 또 호주머니가 다 있어요. 그래서 호주머니 있고 이래서 아, 정말 편안하고 좋아요. 아주 큼직큼직하게 해갖고요. 아무리 뚱뚱한 사람도 입어도 괜찮겠어요. 약하면 약한 대로 입어도 괜찮겠고요. 아, 너무 이쁜 게 많았어요. 오늘은 막 완전 어, 어, 가을 분위기를 저 혼자서 만끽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혼자서 이렇게 <laughs> 찍으니까 힘들어요. 찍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습니다.
이거는 조금 덜덜하네. 크네. 어, 그건 이쁘다, 언니.
완전 완전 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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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색, 이 색.
아, 집으로 이제 갑니다. 네, 저는 이거 하나 구제해 갖고요. 이 옷을 입고 그냥 집으로 가는 거예요. 뭐 좀 여러분 우아하게 보이세요? <laughs> 네, 이제 가야겠습니다.
여러분, 아, 제가 좀 우아하게 보이세요? 네, 네, 오늘 가을패션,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뵐게요. 여러분, 이건 어떠세요? 네, 이거는요 완전 공주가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를 입어봤거든요.
내 효과 아니 그거 말고 이렇게 말고.